국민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우리가 다 봤잖아요. 이 사법부 개혁을 갖다 국민들이 인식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일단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재판 그 파기환송 그 짧은 기간에 서류 기록을 읽었는지 로그 기록 공개하라고 해도 공개하지도 않아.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예.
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정치적인 판단을 했구만 사법부가 이렇게 우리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하나 지귀연 구속 취소 정치적인 판단했구만 사법부가.
지귀연 판사가 그렇게 시간 계산해서 풀어준 다음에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공지를 또 했고, 그래서 결국에 한 명만 풀어준 판결이 됐는데 그에 대해서 지귀연 판사 지금까지 무슨 징계받고 무슨 책임졌습니까?
또
거기다가 룸사롱 간 거는 감사하는 건 무슨 결론 어떻게 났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재판 계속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께서 여러 가지 개혁안 얘기하고 대법관 늘리자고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국민들을 바보로 알고 있어요. 이걸 보고도 어떤 국민들이 사법부는 정치적으로 우리가 분명히 독립시켜야 되고 성역화시켜주는 게 맞아. 저 사람들은 순수하고 깨끗하고 법만 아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분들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를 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